안녕하세요. 올에이마스터입니다. ITQ 엑셀 모든 함수 정복하기 이번 시간에는 if 함수를 이용하는 9월 A형 1번 문제입니다. 자, 등급을 현재 인원을 2로 나눈 값이 요양보호사 수보다 작으면 A, 그 외에는 B로 구하시오. If 함수네요. If 함수의 형식은 다 알고 계시죠? 다시 한번 또 반복합니다. If 조건이 들어가고요. 조건이 참이면 값 1이 수행되고 조건이 참이 아니면 값 2가 수행됩니다. 자, 이것이 if 함수 형식이에요. 다 알고 있는 거지만 또 시험장에 가서는 또 깜빡깜빡합니다. 잘 기억하세요. 자, 여기다 놓고 자, 1번에다가 등급 구해보겠습니다. 자, 수식 입력줄에 등호 적고요. 자, if 함수 적으세요. If 가로 열고 fx 클릭. 조건이 뭐냐면은요, 현재 인원을 2로 나눈 값, 그게 필요합니다. 현재 인원이 여기 있네요. 현재 인원을 찍고요. 그 GO라는 값을 2로 나눕니다. 슬래시 긋고 2 이렇게. 그 나눈 값이 요양보호사보다 작다. 작으니까 작다라는 표현 있죠? 작다. 뭐보다요? 요양보호사수. 바로 옆에 있네요. 요거 찍으면 됩니다. HO. 자, 이거요. 다시 한번 읽어볼게요. 현재 인원을 2로 나눈 값. 현재 인원을 2로 나눴습니다. 그리고 그 값이 요양보호사수보다 작으면, 이게 참이 되면은요, 조건이 참이면 값 1에는 A를 넣으라 이겁니다. 그러니까 좀 조건이 좀 말로는 기네요. 현재 인원을 2로 나눈 값이 요양보호사보다 작으면 하는 여기까지, 뭐뭐이면 하는 여기까지가 조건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요것은 값 1이 나와야 되고 그 외에는 B가 나오는 건 값 2가 들어가는 겁니다. 자, 여기다는 A가 들어가고 여긴 B가 들어가야 됩니다. 자, 그걸 만족하면 참이면 A가 나와야 됩니다. 자, A. 탭키 한번 눌러주세요. 문자 이름 반드시 쌍따옴표로 묶어야 됩니다. 그리고 그 외에는 B라고 표현합니다. 쌍따옴표 또 묶으세요. 탭.
이렇게 됐습니다. 조건이 상당히 길었어요. 자, 그리고 확인. 그러니까 B등급이 나오네요. 그러니까 현재 인원을 2로 나누면 이게 얼마입니까? 105가 나오죠. 그렇죠? 2로 나누면 105인데 그것이 요양보호사보다 작냐고 묻는 겁니다. 요걸 2로 나눴을 때. 근데 작지가 않기 때문에 참이 아니기 때문에 B라고 등급을 받은 거예요. 아시겠죠? 자, 그리고 요거 드래그 합니다. 자, 서식 없이 여기 한번 펼쳐서 요거 한번 눌러주세요. 깔끔하게 이쁘게 정리하기 위해서요. 자, 등급을 이렇게 매긴 겁니다. 요거 하나만 더 볼까요? 현재 인원을 요 70 보세요. 2로 나누면 35가 나오지 않습니까? 35가 나오는데 현재 인원을 2로 나누는 값이 요양보호사보다 더 작습니다. 그러니까 보호사수, 요양보호사수가 많은 곳이 A등급이라 이런 뜻입니다. 됐죠? 네, 함수 문제 완성입니다. 이상으로 ITQ 엑셀 모든 함수 정복하기 풀이 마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